12월 금리를 인하할 것이냐 라는 FOMC 회의는 12월 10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. 원래 12월에 금리를 인하할 것이라는 확률은 90%가 넘었었습니다. 이러한 이유로 코인 시장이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. 하지만 파월 의장이 12월 금리 인하가 불확실하다라는 매파적인 발언 때문에 현재 금리 인하 확률은 63%까지 하락했습니다. 정말 쉽지 않습니다. 그냥 금리 인하를 하면 되지 굳이 이런 매파적인 발언을 해서 코인 시장을 한 번 더 힘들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냥 좋게 좋게 흘러가면 좋겠지만 정말 코인 시장이 만만치가 않습니다. 특히나 요새 코인 시장 분위기가 호재에는 가격에 반응이 없고 악재란 악재는 다 반영을 해서 폭락하는 요즘 코인 시장의 분위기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12월에 무조건 금리 인하를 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 근거로 파월 의장의 매파적인 발언이야 항상 있었던 거고, 중요한 건 이겁니다. 바로 미국의 일자리 감축이 급증하고 있습니다. 미국 경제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잘 알 텐데 요즘 미국 경제방송의 포커싱은 단 하나입니다. 기업과 경제는 잘 나가는데 왜 일자리가 감소하냐는 그 물음에 대한 답을 찾고 있습니다. 파월이 얘기했던 대로 지금 미국은 고용시장이 박살나고 있습니다. 이 일자리 감소가 AI 때문이라는 이유가 퍼지고 있긴 합니다. 어찌됐건 간에 연준 입장에서는 이 일자리 감소를 줄이기 위해서 12월은 반드시 금리를 인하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